오늘은 나만의 실험실을 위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아이템 많이 있습니다. 이 게임을 조합해서 만드는, 조합해서 이제 그 아이템을 또 조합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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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드는 게임입니다. 저 게임이 좀 느린 것 같고요. 글자 순으로 있습니다. 이것은 어디 갔거든? 이 모양이 있고, 좀 많은 것 같아. 자, 이건 소리 아무것도 되지 않고요. 소리 없이 할 게임이에요.
<clears throat> 오빠 혹시 시험에 이거 있었지?
뭐, 이도입니다.
시간 간다고 푼 거 있었지?
다
다 풀었어?
응.
시간 없이?
응.
나도인데.
비율 좀 보여줘야겠다. 변사. 또 뭐라 했더라? 두 번째로 골든 런처 중화기 병 그렇죠. 이 중화기병이라는 이상한 아이템이 있네요.
아, 나 무슨 아, 진짜.
아이템 모르더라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욕 나오고 있다, 여기. 욕 나온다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